안녕하세요. 유나유튜브의 유나입니다.
저희
오늘은 저희가 뭐 찍어? 뭐 스테이지? 뭐, 뭐 스테이지야? 차오른다고? 뭐 색상이 차오른다고? 막 용암이 차오른다고?
우리 저희
아, 물이 차오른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네요.
나도
그래서 야, 얼른 얼른 와줄래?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을 올리는데 제 영상을 사람들이 많이 안 보더라고요. 근데 오늘 새벽에 올린 그 오징어 게임, <laughs> 이글로 오징어 게임 그거 제가 올렸는데요. 그게 벌써 좋아, 좋아, 조회수가 천백이 넘었어요. 비록 좋아요는 없지만 너무 그래도 행복하지 않나요? 역시 제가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분들이 너무 그게 이유가 있었네요. 오징어 게임 분들은 정말 너무 착하시고 이쁘시고 잘생기시고 다 가졌어요, 진짜로.
맞아 맞아.
연기도 진짜 진짜 겁나 끝장나게 하시잖아.
응.
서희는 안 봐서 모르지만 저는 시즌 일부터 시즌 오까지 한 달도 안 돼서 일주일 만에 정주행해버렸어요.
나 유튜브 좀 봤어요.
너무 재밌어요. 연기 진짜 너무. 서희 한 개 눌러봐. 아무거나 눌러봐. <laughs> 진짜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오징어 게임 뭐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거기 가려고 하는데 그, 그게 끝났대요. 안돼, 이러다 이거 너무 안돼! 안돼!
언니 나랑 똑같아.
너 나랑 같이 죽냐?
그래도 우리 많이 올라갔어.
제가 승리를 열두 번 해봤어요. 저 사람 열일곱 번 정도 됐네.
이렇게 다들 못 따라.
응, 니가 빨리 누르면 안 됐어. 그러면 원래 이십 넘는 거 따라 하는 거야. 저 가운데 거. 어, 너 안 똑같아. <laughs> 아, 진짜 우리 왜 자꾸 똑같냐?
몰라.
응, 커버렸어. 근데 색깔 글자 숫자네. 야, 레드야 저거. 레드 세 글자. 아홉 글자네? 서희야, 우린 할 수 있어. 이거지. 어, 저 밑에 저 사람 없어졌다.
오, 잠깐만.
나간 거야. 제가 이 사람들이 꺾고 우승을 해볼 거예요. <laughs> 서희야, 너랑 나랑 이제 높이가 달라졌어. 그래도 우리는 배신자리지 않을 거야. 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서희야, 우리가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쟤래. 저 사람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서희야. 좀만 있어, 우리가 이긴다. 아다, 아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어머! 어, 또 저 사람 나, 아, 또 이제 내가 또. 서희야!
언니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죠. 우리 둘 다 죽었다.
헤헤. 언니 어떻게 죽었어?
그래도 내가 삼 등을 차지했어. 비록 서희는 나보다 먼저 죽어서 사 등, 사 등인가 오 등밖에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삼, 사 등, 삼, 사, 오 등에 있으니 잘하는 게 아니야.
응.
서희야, 우리 마주보고 있다.
그 다들 안 죽어.
네가 골라 그러면. 아, 나 못 눌렀다. 어.
언니 너무 귀엽다.
나 어떡해? 이거 진짜 죽는 거 아니야?
그래도 같아.
와, 나 한참 남았어. 제정신 아니야. 지금 내 옆에 있던 사람 죽었어. 내 옆에 있던 사람 나갔어.
나 지금 몇 분 남아?
너보다 많이 죽었어.
어, 나 이제 좀 버틸 수 있어. 응. 오, 십 블록. 너 왜 자꾸 십 블록만 눌러?
이러면 좀
아, 아깝다. 쟤네가 십이 블록 저 사람들이 같이 하고 있나봐. 그치? 못 탔어. 사람한테 올라갔어. 서희야, 미안. 나 이제 너한테 못 갈 것 같아.
왜?
그냥 계속 같이 가고 있어. 이분들랑 블록 똑같은데? 뭐야, 더 많아, 너보다. 같이 하는 거 아닌가, 저 사람들? 혹시 몰라. 서희야, 우리에겐 희망이 있어. 응? 삼 등을 차지할 수 있는 희망.
나 얼마큼 좋았어?
많이. 어, 어떡해. 우리 바로 코앞이. 어머! 서희야, 안 돼! 아. 어, 나 삼 등이다. 서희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가장 긴 색상 선택하는 물에 타, 써, 아, 가장 긴 색상 선택이라는 게임을, 로블록스 게임을 해봤는데요. 비록 일 등을 차지한 사람은 없지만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도 아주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니.